Mabuhay! 12월에도 시끌벅적 행복한 선교지입니다. 사택 2층 방에 박쥐가 들어왔어요. 아이들은 난리법석이고 또 아빠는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잡아냅니다. 실은 원철 선교사님도 징그럽고 무서웠다고 하네요. 마누엘, 샬로미, 조이 모두 세 번째 학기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상장을 받았습니다. 더욱 겸손한 아이들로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필리핀의 12월은 크리스마스 행사들로 가득합니다. 아이들의 학교도 1년 중 가장 크고 화려한 행사로 크리스마스를 축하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먼저 예배를 드리고 학생들이 준비한 특별 순서들을 공연합니다. 뮤지컬을 통해 크리스마스 본래의 의미를 되새기며 아이들과 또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익산 주안교회의 후원으로 사택 바닥 타일 공사를 했습니다. 타일이 일어나고 여기저기 깨져서 아이들이 다치고 위험했었는데요. 바닥 공사가 깨끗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성탄을 앞두고 전도에 최선을 다하는 산소망교회의 교사들 모습입니다. 3시간가량 산을 오르고 강을 건너고 이 동네 저 동네를 이동해 다니며 복음을 전합니다. 최연소 전도대원 우리 조이는 결국 선생님 등에 업혀서 이동합니다. 산소망에 특별한 나눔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필리핀 한 자선단체에서 산소망교회 주일학교를 찾아주셨습니다. 주일 예배를 마친 아이들에게 단체에서 준비한 장난감 선물과 맛있는 간식을 나눠주셨어요. 필리핀 아이들의 최고의 메뉴인 졸리비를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포항주안교회 후원으로 산소망 미니스트리 모든 지교회 어르신들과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 쌀을 전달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구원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이 필리핀에까지 전해져서 모두가 넉넉하고 배부른 성탄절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Salamat po.
Kami po dun sa baba, magulo masikip.
학생들이 모여서 성탄 축하 행사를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말씀을 나눈 후
Opo, ito po ay si Jesu Cristo.
게임을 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냅니다. 어른들도 주일 예배 후 성탄 축하 행사를 합니다. 예배 후 특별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Ang aming
게임을 즐기며 친목을 다집니다.
주사랑교회에서도 성탄 축하는 계속됩니다.
O sige, sabihin nyo nga sa akin, ano ba ang kahulugan ng pangalan ni Jesus? Ano ating mga kasalanan?
Do you believe Jesus died on the cross for you?
Naniniwala ba
성탄 전야의 하이라이트는 새벽송이죠. 산소망의 청년들도 예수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집집마다 전합니다.
Thank you.
드디어 성탄 감사 예배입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며 구원의 큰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큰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필리핀 곳곳에 전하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하며 필리핀 선교는 2026년에도 계속됩니다.
Maligayang Pasko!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